이게 표시해야 되는 거부터 표시하고 시작을 할게. 표시를 하고 시작을 하자. 페이지 48페이지 펴도록 하시고 48페이지 거기 보시면 지수함수라는 게 나오는데 보통 지수함수라고 하는 거는 y equal a의 x승꼴로 밑에는 a 값이 고정된 값이고 지수에 있는 x가 변하는 x 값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a의 x승꼴이 지수함수의 기본적인 모양이고, 어쨌든 이때는 밑을 가정할 때 지수에서는 원래 밑이 음수여도 지수 표현은 되거든. 근데 함수에서는, 지수 함수에서는 뭐다? 양수 조건과 1이 아니라는 단서 조항이 붙는다. 이거가 붙는 이유는 여기도 나와 있지만 음수가 되면 지수가 밑이 음수가 되는데 얘가 분수야. 그럼 뭐가 돼? 실수로 정의가 안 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제외하는 거고, a가 1이면 x가 얼마가 되든지 간에 다 1이야. 그럼 지수함수가 아니라 그냥 상수함수가 돼버려. 그래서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런 단서 조항이 붙는 거다. 그거에 따라 그래프 개형이 두 가지야. A가 뭐 1보다 클 때는 밑에다 살짝 증가함수다라는 게 그래프 개형이고, A가 0하고 1 사이일 때는 그래프 개형에 해당하는 게 감소함수다라는 게 그래프 개형이고, 오늘 수업에서 외워야 되는 그래프 개형 네 가지 중에서 이 그래프 개형이 두 개 먼저 나온 거야. A가 1보다 크면 올라가는 증가 그래프, A가 0하고 1 사이면 감소하는 저런 감소 그래프가 그림이 그려진다. 체크해놓고 저 그림에 대한 의미를 여기서 이제 설명해 준 거지. 이건 그림을 설명한 거니까 그림 설명한 거 읽어보시면서 보는 거야. 정의역은 실수 전체, 치역은 음수가 안 나오네. 치역은 양수만, 치역은 양의 실수 전체 집합이 치역이 되고, 1대1, 1대1 함수는 뭐 하나씩 대응된다는 뜻이야. 하나씩 대응되는 거니까 1대1 함수. 원래 1대1 함수의 정의가 뭐였냐? 그건 이따 써줄 테니까 이따 추가시키고, 그 다음에 증가함수다 감소함수다 나와 있고, 그래프는 모두 다 어디를 지난다? 0,1을 모두 다 지나가는 거 체크하고, 점근선에 해당하는 거는 가까이 가면서 만나지 않는 직선이지, 그게 x축이 점근선이 된다라는 것까지 체크해라. 그 정도.
그 다음 뒤에 옆에 나와 있는 거 숫자가 변함에 따라서 그래프 개형이 어떻게 변하는지 요것도 체크해야 돼. 2x승이 얘면 3x승은 더 급격하게, 4x승은 더 급격하게, 2x승이 얘면 3분의 1x승은 좀 더 급격하게, 4분의 1x승은 좀 더 급격하게, 그렇게 표현이 된다. 그 다음 밑에 보면 평행이동, 대칭이동 나와 있는데 이따위 것들은 외우는 게 아니지. 평행이동, 대칭이동은 그냥 고1 수준의 개념으로 보는 거지. 이런 것까지 다 외우면 고1 기본 베이스가 없는 거니까 외우는 내용이 아니야. 외우지 않는다. 이거는 외우지 않고. 그 정도가 오늘 수업의 절반이야. 알겠지? 오늘 수업의 절반이고, 체크를 해놓은 상태에서 잠깐 또 보여줄 테니까 체크하는 사람 지금 표시한 부분에다 이렇게 체크를 해놔. 내가 유심히 봐야 되는 거. 지수함수는 y equal ax 제곱이고 양수조건 1이 아니란 단서조항이 붙어야지 지수 그래프 함수가 되는 거고, 1보다 크면 증가 그래프, 0하고 1 사이면 감소함수 그래프, 둘 다 어딜 지난다? 0,1, 둘 다 0,1을 지난다. 그 다음에 점근선은 x축이고 둘 다 0보다 위에 있다. 둘 다 0보다 위에 있다. 2x승, 3x승, 4x승 이런 형태의 그래프 패턴이다 라는 것까지 기억하고 있으시면 돼. 그 다음 평행이동, 대칭이동은 외우는 게 아니라 판단하는 거니까 그건 나오면 나올 때마다 판단하는 연습만 하셔라. 됐고 뒤에는 볼 게 없어. 볼 게 없고, 거기 옆에다가 오랜만에 나오니까 1대1 함수 한번 좀 적어줄게. 1대1 함수. 1대1 함수 거기 조건 있었지? 어디 있었냐면은 48페이지에 1대1 함수라고 돼 있어. 가로 2번에 아까 체크한 거에 가로 4번에 1대1 함수 있는데 1대1 함수라는 개념이 나오면 얘 정의는 알고 있어야지. 뭐 모든 x1과 x2에 대하여 정의는 정확하게 알아야 돼. 대하여 뭐가 되는 거? x1과 뭐가 된다? x2가 달라지면 뭐가 만족하는 함수다? 달라지면 fx1과 fx2가 달라진다. 그러니까 x값이 달라지면 함수값이 달라진다. 이게 1대1 함수의 어떤 정의니까 정의 기억하시고, 선생님이랑 공부한 사람은 항상 옆에다 맨날 써준 게 뭐였냐. 얘가 연속이면, 연속이란 얘기는 연결되어 있다는 얘기야. 연속이면 뭐가 된다? 증가만 되는 그래프 아니면 감소만 되는 그런 그래프 개형이다. 예를 들어서 감소와 증가가 이렇게 같이 있으면 뭐가 돼? 이렇게 y 값이 같지만 y 값이 같은데 x 값이 서로 다르지. 서로 다른 x 값 두 개가 y 값 하나로 오는 거니까 이런 형태가 돼서 얘는 1대1 함수가 된다, 안 된다? 1대1 함수가 안 되는 그런 구조가 나온다. 이건 이제 기본 베이스 개념이니까 적어놓고 이 정도 개념까지 머릿속에 있으셔야 1학년 2학기 중간고사 때 기초를 알고 있는 거겠지, 그치? 근데 고등학교 수학이 어려워지는 이유는 점점 점점 더 어렵다라고 느끼는 이유는 앞에 것들이 다 그냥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선생님이 개념 정리하고 계속 읽어보라고 얘기하는 건 하는 게, 아니 한번 배우고 듣고 그냥 끄덕거리는 건 하지. 근데 시간 지나면 자꾸 까먹잖아. 그러니까 그런 걸 없애는 게 실력이야. 그러기 위해서 정리하고 보고 정리하고 보고 이렇게. 왜냐면 본인이 정리한 거 다시 보는 데는 시간이 별로 안 걸려. 내가 정리한 거니까. 무슨 생각을 가지고 정리했는지가 자주 보면 금방 안단 말이야. 근데 다른 사람이 정리해 놓은 걸 보면 이게 뭐지? 내가 정리한 게 아니니까 그 뜻을 알아보는데 시간이 더 많이 걸려. 그러니까 자꾸 시간 될 때마다 정리를 하시는 게 훨씬 더 공부에는 효과가 좋은 거야. 스스로 정리한다기보다는 압축하는 거지. 압축, 점검. 이걸 자꾸 해주다 보면 나중에 보면 아무것도 아닌 얘기들이니까 자꾸 그거를 수학뿐만 아니라 모든 과목이 생활화되는 게 중요해. 학교 수업 시간에 학교 선생님들 수업하는 거 마음에 안 들면 그 수업하는 내용이라도 요점 정리하고 있어. 그럼 나중에 그 요점 정리만 보면 내신 대비할 때 얼마나 시간이 단축되겠어. 그렇지? 근데 그냥 앉아가지고 멍하게 있어가지고 그냥 시간 버리고 있으면 그 시간 버린 거만큼 나중에 또 별도의 다른 공부 시간이 나와야 돼. 항상 시간이 쫓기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앉아있는 시간에 나한테 도움이 되는 공부를 최선을 다해서 하시고, 공부할 때 구경하면 안 돼. 구경하지 말고 눈, 그 다음 손, 머리, 귀 모든 감각을 사용해서 다 사용하면서 공부를 해야지. 그냥 떠드는 거 앉아서 구경하고 있으면 공부될 것 같잖아. 그럼 집에서 졸라 유명한 인강 하는 거만 맨날 24시간 들어. 공부가 되나 안 되나? 안 된다고. 그러니까 자기 색깔로 만드는 거는 조금 더 다른 방법을 좀 사용해야 돼. 별거 아니야. 뭐 그래프 개형은 저게 된다라는 것만 기억하시고, 왜 저렇게 되냐? 숫자 넣어보면 돼. y equal 2x승에다가 x값 넣어보니까 계속 점점 점점 많이 커져. 음수 넣어보니까 점점 점점 역수로 주는데 0보다 작아지진 않아. 그러니까 그런 점들을 다 넣어서 이어보니까 그래프 개형이 저게 나온다 라는 거였고, 그래프 개형을 외우고 있으면 돼. 아까 얘기했지만 요거 너희들이 볼 때는 요거구나. 요거 a가 1보다 크면 증가 그래프, 그 다음 a가 0하고 1 사이면 감소 그래프. 그 두 개 개형 머릿속에 있으면 돼. 알겠지? 그게 오늘 수업의 정말 절반이야. 알겠지? 정말 절반. 그거 가지고 이제 문제 풀게. 개념은 별거 없으니까. 문제 속에서 개념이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지 설명을 들으면 뭐 별로 설명할 게 별로 없어. 필수예제 1번에 해당하는 거, 선생님이 지수로그를 방학 하기 전에 계산만 시키고 그래프를 안 시킨 이유가 뭐냐? 그래프가 간단해. 간단하니까 외우기도 어렵지 않아. 안 해도 돼. 그 기본적인 그래프 개형만 외우고 변형만 잡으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할 게 별로 없어. 근데 삼각함수는 다르지. 삼각함수는 아직 안 한 사람도 있겠지만 그래프가 복잡해. 변형되면 복잡해. 그러니까 그건 그래프까지 연습을 해줘야 되는 게 맞고, 지수로그는 계산만 잘해도 다 끝난 거야. 첫 번째부터 볼게. y equal 첫 번째 문제에 해당하는 게 2의 x-3승 더하기 1이야. 해석을 하는 거지. y equal 2의 x승의 그래프에서 x자리에 x-3, y자리에 y-1. 그러니까 얘는 x축으로 얼마만큼, 얘에서 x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1만큼 뭐 한 거다? 평행 이동 시킨 거다. 해석해주면 되는 거고, 그럼 그림 그리면 돼. x축, y축 그려주고 x축으로 얼마만큼 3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1만큼. 이걸 기준으로 반드시 어딜 지난다? 0,1을 지나는 거야. 얘를 기준으로 0,1이니까 요점을 지난다. 3, 얼마를 2를 꼭 지나가면서, 원래는 0보다 높은 거였는데 1만큼 이동했으니까 1보다 높은 쪽에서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 개형을 그려주면 얘가 지수함수의 그래프 개형이다. 그래프 잡혔고 지나가는 점 알고 치역에 해당하는 건 1보다 크다라는 거 알고 점근선 y equal 1 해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그래프 안에 모든 정보가 있으니까 그림만 그릴 수 있으면 다 된다. 두 번째 해당하는 거는 y equal 식을 바꿀게. 거기서 얘를 마이너스를 밑으로 주는 거야. 마이너스를 밑으로 주면은 2분의 1 x승에다가 플러스 1 되는 거야. 아, 지수가 음수가 되는 건 안에서 역수가 되는 걸로 바꿔주면 되고, 얘의 그래프는 y equal 2분의 1의 x의 그래프에서 그냥 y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1만큼만 이동시킨 그래프구나. 기본적인 개형 우리는 두 개밖에 안 배웠어. 두 개만 알고 있으면 돼. y축으로 얼마만큼 1만큼 이동시킨 거에서 뭐가 된다? 원래는 밑이 1보다 클 때는 증가함수였는데 밑이 0하고 1 사이가 되면 감소함수가 된다. 그걸 기점으로 0,1인 0,2를 지나가면서 저점을 지나는 감소하는 그래프, 내려가는 그래프의 개형을 이렇게 그려주면 구하는 그래프 나오고, 점근선과 치역은 아까랑 동일한 구조가 되겠네. 그래프 분석하는 게 다시 별거 없다. 다음 3번도 보시면 y equal 마이너스 x네. 얘는 y equal 마이너스 2의 x승이야. 실제로 얘는 뭘로 봐야 되냐면은 마이너스 y equal 2x승인데 마이너스가 넘어간 거야. 그러니까 원래 그래프 y equal 2의 x승의 그래프에서 y의 부호를 바꾼 거란 말이야. Y의 부호를 바꾸면 의미가 뭐가 된다? Y의 부호를 바꾸면 그래프 의미가 뭘로 바뀐다? X축에 대해서 대칭을 시킨 구조가 된다. 그러니까 위아래가 바뀌는 그런 구조가 되겠더라. 원래 2x승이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이었는데 얘는 반대로 0,1을 0,-1로 교체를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감소하는 이렇게 내려가는 그래프 개형으로 그려주면 모양이 다 잡히겠지. 그거 가지고 판정하시면 뭐 금방 아실 수 있겠고, 그 다음 문제 1-1번에는 중요한 내용을 좀 적을 거야. 1-1번에 적을 내용은 아닌 것 같고 1-1번을 설명할 때 필요한 내용인데 그거를 페이지 48페이지 맨 위에 빈 공간 있지? 페이지 48페이지 맨 위에 빈 공간에다가 좀 적어 놓도록 해. 두 개의 그래프의 비교를 쓸 거거든. Y equal b 곱하기 a의 x승의 그래프의 의미와 그 다음에 y equal a에다가 b x승의 그래프의 의미를 좀 비교해서 적을 거다. 얘를 잘 보면 더 이상 정리를 못할 것 같지만 b값에 해당하는 게 어떤 숫자가 나오더라도 얘를 a로 바꿀 수 있어. 이렇게 바꿀 거야. 얘를 a의 로그 뭘로 a의 b 이렇게 쓰면 곱하기 이렇게 써주면 어떻게 해야 돼? A랑 b 위치 바꿀 수 있지. 로그 공식에 의해서 바꾸면 얘가 뭐랑 똑같은 거야? B랑 똑같은 거야. B랑 똑같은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A의 X승이 되고, 그럼 얘는 뭘로 바꿀 수 있다? A의 X 더하기 로그 A의 B가 되면서 결국 AX승의 그래프를 어떻게 준 거다? 평행 이동으로 볼 수 있다. 그러니까 머릿속에 기억해. 로그에서 밑변환 공식 있었어. 근데 뭐가 있다? 지수에서도 밑변환 공식이 있다야. 그러니까 책에는 그거를 지수에서의 밑변환 공식이란 얘기를 안 하는데 실제로는 지수에서도 로그를 사용하면 밑변환 공식이 존재하는 거야. 그러니까 저렇게 밑을 전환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 그래프의 의미는 y equal ax승의 그래프를 뭐다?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로그 a의 b만큼 뭐 해준 거야? 평행 이동을 시킨 걸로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고, 얘는 더 이상 정리가 안 돼서 얘는 어떻게 해줘야 되냐? 얘는 a의 b승 묶은 거에 전체의 x승이 되니까 얘는 만약에 b에 해당하는 게 1이 아니라면, b가 1이 아니라면 원래 그래프랑 b의 1이 아니라면 얘는 뭐다? A의 b승과 A의 b승과 A에 해당하는 거는 달라져. 달라지니까 얘는 밑이 달라졌기 때문에 y equal ax와 뭐다? 다른 그래프 개형이라고 봐야 돼. 밑이 달라지면 아까 그래프 개형이 달랐어. 그러니까 얘는 평행이동으로 잡는다, 못 잡는다? 못 잡는다야. 밑이 있는 상태에서 x의 계수가 부호가 변하잖아. 아니, x 앞에 계수가 다른 게 붙잖아. 그럼 얘는 뭐가 된다? 그래프 개형이 달라지는 거고, 밖에 곱하기 b가 돼 있잖아. 그럼 개형이 걔는 또 같은 거야. 의미적으로 좀 구별해야 되는 거니까 이거는 책에 잘 안 나오는 거야. 선생님이 그냥 따로 정리하는 거고 시험에서는 가끔 나와. 근데 책에 깔끔하게 정리된 데가 없어서 선생님이 정리를 따로 해주는 거니까 거기 48페이지 위에다가 꼭 이걸 적어놓도록 하세요. 적어놔야 돼. 그럼 이걸 안 사람들은 이게 머릿속에 정리가 돼서, 아까 이게 정리했잖아. 아, 그럼 책에도 정리했지만 나중에 그 카드에다가 적을 때 다시 이런 거 꼭 추가시키라고. 아직도 그런 걸 뭘 써야 되는지 감이 없는 사람도 있는데 이런 거는 꼭 적어놓고 다시 보셔야지. 물론 책에도 적혀 있으니까 책 보면서도 보겠지만, 아, 나중에 책에 어디 있는지 찾아보기 힘드니까 저렇게 요점 정리 잘 해놓으면 그 뭐야 읽어보면서 금방금방 기억이 날 거 아니야. 근데 한 번 들은 걸 기억을 못 할 거니까 여기저기 흔적이 좀 있어야지. 그래서 다시 자주 점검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해. 이걸 듣고 이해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해하는 거 못하면 병신이고, 당연히 하는 거고 이해했잖아. 근데 그걸 유지하는 게 실력이라고 계속 얘기하는데, 유지하는 게 실력이지 이해하는 거는 공부할 준비조차 안 된 거야. 이해를 못한다는 얘기는. 이해를 했는데 그건 이제 뭐야, 공부할 준비가 된 거고, 그걸 반복해서 나중에 보자마자 보일 정도가 돼야지 실력이 좋아지는 거야. 그럼 문제로 넘어가서 1-1번 보잖아.
1-1번 보면 앞에 곱해져 있는데 이게는 4, 2니까 당연히 2로 돼. 나중에 시험에 그렇게 안 난다니까? 나중에는 4로 안 나오고 뭘로 나온다? 3으로 나온다고. 3으로. 3으로 나오면 2의 x승이 아닌 것 같잖아. 모양이 달라진 것 같잖아. 아니라고. 뭐라? 3이 곱해져 있었어도 평행 이동이라고 실제로. 그러니까 그거를 알고 보고 모르고 보는 천지 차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뭐 4니까 2로 만들어서 들어가면 되니까 쉬운 얘기고, 이걸 이렇게 세분화시켜서 정리하는 것까지 가야 돼. 실전에서 이런 문제들이 나와. 알겠지? 그 다음에 뭐 3- 뭐야 거기 1-1번에 가로 2번 같은 경우는 그냥 해도 되지만 이건 잘 안 되니까 뭐가 된다? 나눠서 푸는 거 한 번에 처리가 안 되니까 첫 번째 x에 해당하는 게 1보다 작을 때, 두 번째 x에 해당하는 게 뭐보다 1보다 클 때 이렇게 분리해가지고 그림을 따로따로 그려주면 돼. 따로따로 그려주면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거다. 뭐 그림은 너희들이 한번 그려보시고, 그 다음 필수예제 2번에 해당하는 걸로 가자. 필수예제 2번 보시면 쟤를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1만큼 한 다음에 다시 y축 대칭했더니 저게 된대. 그냥 순서대로 가는 거잖아. y equal 2분의 1에 x승인데 먼저 평행 이동부터야. X축으로 플러스 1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4만큼이네. 그러면 이제 y 바로 쓸게. 2분의 1 x자리에 x-1 되고 마이너스 4인데 넘어와서 여기 플러스 4 써주면 모양 된 거고, 얘를 다시 뭘로 한다? Y축에 대한 대칭이야. Y축에 대한 대칭 이동하면은 x에 부호 바꾸는 거니까 뭐 y equal 2분의 1에다가 x자리에 마이너스 x 들어가면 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그대로고 플러스 4가 된다. 마이너스를 전체 묶어서 밑으로 주면은 뭐가 돼? 2에 x 플러스 1승 플러스 얼마? 4 이렇게 정리가 되니까 여기 더하기를 앞으로 곱하기로 뽑아내면 되는 거니까 답에 해당하는 거는 마이너스 4네. 플러스 4가 아니나? 잘못 썼어. 여기서 잘못 썼네. 여기 마이너스 4만큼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4가 돼야 되지. 여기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되지. 그래서 계산해주면 구하는 답이 만들어진다. 뭐 쉬운 얘기고, 유제 2번은 너희들이 풀 거고, 2-1번을 이제 아까 선생님이 설명한 걸 기억하고 있는 사람들, 이해한 게 아니야. 기억하고 있느냐를 물어보는 거야. 기억하고 있어야 돼. 그럼 딱 보자. 평행이동, 대칭이동으로 겹쳐진다. 그럼 뭐가 돼? 기억은 곱하기 8이든 7이든 100이든 상관이 있다 없다?
2x승의 앞에 곱해져 있는 거는 8이든 7이든 100이든 상관없다. 무조건 다 평행 이동이야. 로그까지 이용하면. 알겠지? 그러니까 기역 평행이동. 니은은 x 앞에 계수가 변했어. 얘는 평행이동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냥 바로 넘어가야 돼. 근데 시험 시간에 그걸 판단하고 있어. 못 푸는 문제야. 알겠지? 뭐 틀릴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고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만 맞추는 거야. 그 다음에 2분의 1의 x승은 2x승에서 어떻게 돼? x의 부호가 바뀐 거지. 그러니까 뭐 평행이동 아니라 대칭이동 들어간 거니까 얘는 2와 동일하게 보면 되는 거고, 리을도 어떻게 돼? 2x승이잖아. 앞에 곱하기 2는 평행이동이니까 뒤에 더하기 마이너스 2도 평행이동을 잡을 수 있으니까 평행이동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뭐만 니은만 빼고 다 되는 거를 푸는데 실제로는 한 5초 안에 푸는 거야. 5초 안에. 이런 거는 5초 안에 푸는 거지. 뭐 이걸 삽질하고 있어. 그럼 뭐 내용을 모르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보자마자 답을 바로 체크하실 수 있으면 되겠고, 그 다음에 그 다음 거는 뭐 이동시켜 놓고 하면 되니까 별로 어려운 문제가 아닌 것 같고 넘어갈게. 필수예제 3번 가시면 필수예제 3번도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야. 다음에 최대 최소값을 구하라 라고 돼 있어. 최대 최소를 별거 아니고 그냥 묶어주면 돼. Y equal 걔를 마이너스 2승을 밑에다 주면 4분의 1로 내려가고 4분의 3의 x승이야. 그래프 개형이 어떻다 대충 그려주면은 감소하는 그래프 개형이고, 구간 잘라 마이너스 1하고 1 잘라주면 여기가 제일 높은 거, 여기가 제일 낮은 거. 그러니까 그래프 개형만 잡으면 문제 푸는 게 별거 없는 간단한 얘기겠지. 그러니까 그래프 개형만 잡아놓고 대충만 잡는 거야. 정확하게 잡는 게 아니라 대충만. A 값이 0하고 1 사이면 감소하는 그래프 잡아주고, X 범위 잘라주니까 제일 높은 거는 마이너스 1 들어갈 때, 제일 낮은 거는 1 들어갈 때가 구하는 답이 된다. 그 정도면 되고, 바로 2번은 이제 합성함수에 대한 개념이지. Y equal 2에 마이너스 x의 전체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3이니까 우리는 2x승이 증가함수니까 뭐가 된다? 얘에 해당하는 이게 투입되는 값이잖아. 2의 x승이야. 그럼 얘가 좀 지저분하지만 얘가 전체가 최대가 되면 뭐가 돼? 전체가 최대가 되는 거고, 왜 증가함수니까 들어가는 게 제일 크면 제일 큰 거야. 그 다음에 쟤가 최소가 되면 그때도 뭐가 된다? 전체가 최소가 된다. 그 얘기야. 그럼 나는 2차 함수에 대한 정보만 좀 뽑아내자. 그 얘기야. 2차 함수에 대한 정보를 뽑아내려면 어떻게 써?
중3 때 배우는 거지. 완전제곱꼴 정리하는 거야. 완전제곱꼴 정리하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 그 다음 플러스 1 요것도 한 번에 못 쓰면 아 진짜 그냥 중3 때부터 공부를 연락이 안 한 거지. 한 번에 못 쓰는 사람들은 한 번에 쓸 수 있게끔 자꾸 연습하고 쓴 다음에 뭐 한다? 검산한다. 머릿속에 검산하고 있어. 그래야지 실수를 잡는다. 문제 다 풀고 실수 못 잡아. 못 잡으니까 문제 풀면서 손보다 머리가 빠르니까 손 쓴 다음에 머리가 놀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때마다 계속 검산하고 있어야 돼. 뭐가 틀렸는지 맞았는지. 쓴 다음에 그래프 개형 잡아주면 엎어진 그래프 개형 잡고 여기가 2일 때 최대가 되는 거니까 제한된 범위가 없네. 그럼 뭐가 돼? 제일 높은 값만 있어. 그러니까 최대만 있고 끝없이 떨어지니까 최소가 있어 없어? 없단 말이야. 최소는 못 정한다. 최소는 못 정해. 얘가 제일 작아지면 2에 제일 작은 건 뭐 0보다 크다는 건 알겠지만 어딘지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최소는 범위가 없기 때문에 못 정한다. 최대만 정하자. 그러니까 최대값에 해당하는 거는 2의 몇 승이다. 얘가 최대가 되는 값이니까 얼마다? 1승에 해당하는 게 최대가 된다. 그렇게 판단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한번 거쳐가란 얘기야. 한번 거쳐서 가주면 원래 얘기랑 차이 나는 게 없어. 그렇게 손쉽게 가는 거고. 그 다음 밑에 거 별로 없어. 그냥 다 풀면 돼. 쉬워. 그러니까 지금 오늘 하는 부분이 어려운 사람들이 있어. 그럼 이제 두 부류야. 오늘 하는 게 어려운 사람은 지수로 계산을 잘 못해서 어려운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 이게 계산이 안 되니까 뭐 바꾸는 게 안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어려운 사람이 있고, 지수로 계산은 되는데 뭐가 어려운 경우 1학년 때 배운 기초 개념이 좀 약해. 그러면 오늘 배우는 내용이 이게 좀 섞이면서 같이 헷갈리기 시작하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그래서 이제 수원에서는 1학년 때께 어느 정도 베이스 가야 되고, 수투 가면은 마찬가지 1학년 때께 계속 들어가. 그래서 1학년 때 걸 내가 숙제를 오늘부터 줄 거거든. 오늘부터 줄 건데 숙제로만 던져주고 하면은 힘들 거 아니야. 근데 그걸 또 수업을 하면 수업이 너무 많아지잖아. 그래서 내가 그걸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오늘부터 올려줄 거거든. 이제 풀다가 좀 힘든 사람들은 동영상 들으면서 1학년 것도 숙제하시고, 그냥 혼자 푸는데 지장이 없는 사람들은 혼자 풀어도 돼. 왜? 잊어버린 거 떠올리기만 하면 되니까. 알겠지? 필수예제 4번 보자. 4번도 별거 없어. x의 범위 나와 있고 y equal 9의 x승 마이너스 3 뽑아낼게. 6 곱하기 3의 x승 그 다음 플러스 4인데, 아니 우리는 지수함수 이제 간신히 배웠는데 갑자기 지수의 2차까지 그려야 돼. 지수의 2차를 배운다 안 배운다?
안 배워. 그림을 몰라도 돼. 왜 최대 최소 구하는데 반복되는 모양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차수가 높아지는데 최대 최소 못 구하니까 뭐 한다? 치환한다. 뭐 3의 x승을 t라고 치환한다. 거기 제한 범위가 0부터 2까지니까 0 넣어주면 제일 작은 1이 되는 거고 2 넣어주면 제일 큰 얼마? 9가 된다. X의 범위로부터 뭐 치환되는 거의 범위 잡는 거는 기본이야. 항상 치환하면 뭐 잡아야 된다? 범위 바뀌는 거 잡아야 돼. 그거 잡아놓고 주어진 식을 바꿔주는데 9의 x승은 이거지. 3의 제곱의 x승이고 얘는 3의 2x승이고 얘는 3의 x승의 제곱이고 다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어쨌든 뭐야? T의 제곱이다. 그럼 이 식에 해당하는 거는 t의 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4다. 그럼 얘는 t 마이너스 3의 전체 제곱 플러스 9니까 마이너스 5가 된다. 그래프 개형 이렇게 그려주면 여기가 3일 때인데 제한 범위가 1부터 가까운 데 1이 있고 멀리 9가 있으니까 여기서 최소 여기가 최대가 된다. t 넣어주면 3 넣어주면 최소값, 9 넣어주면 최대값. 그럼 방금 옆에서 푼 요 문제랑 요 문제랑 요 문제랑 어때? 느낌이 반대지, 그치? 얘는 뭐가 돼? 정의역에서 치환한 다음에 범위를 2차로 조정하는 거고, 얘는 지수를 치환한 다음에 2차로 문제를 마무리하는 거고, 얘는 2차로 스타트해서 지수함수로 마무리하는 거고, 얘는 지수함수로부터 스타트해서 2차로 마무리를 해야 돼. 그러니까 순서가 바뀌어 있는 똑같은 문제밖에 안 된다. 알겠지? 그러니까 같은 문제니까 비슷하게 처리하시고, 뭐 해줄 게 별로 없어. 뭐 쉬운 내용이야. 일단 여기서 끊고 유제 1번부터 4번까지 먼저 풀도록 합시다.